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 어, 과거에 우리가 선거 때마다 어, 막걸리가 등장합니다. 어, 이포부자가 동네마 정자나무 밑에다가 동네마다 어, 마, 마을회관 앞에 어, 멍석을 깔아놓고 어, 부인네들, 남정네들, 동네 애들 어, 막걸리판을 벌입니다. 물론 뭐 동네 애들은 막걸리를 먹지 않겠죠. 어, 배고픈 시절에 우리의 선거의 자상입니다. 어, 여당이 어, 이제 선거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이 가운데 갑자기 십사조 어, 추경안을 단독 처리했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더 몇 조를 더 추가하여서 코로나 피해 어, 우리 영세사업자들에게, 영세기업들한테 긴급 구제하겠다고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다고 난립니다. 왜 그들이 어, 마치 선거 전에 돈을 풀도록 어, 할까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은 알 것입니다. 과거의 막걸리, 우리 경로당 앞, 우리 경로당에, 그리고 마을회관 앞에 어, 정자나무 아래에 막걸리 팬 우리의 과거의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아, 코로나 피해를 위해서 긴급 구제를 한다 그러는데 또, 또 이해가 또 안 가는 게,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K방역에 우리 성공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팬데믹이 이제 매일 십만 명에 달하는 팬데믹 상황 속에 우리 국민들이 어렵게 되어 왔을까요? 성공한 K방역인데, 아, 그리고 앞으로 또 거리두기도 더 완화하고, 어, 그리고 긴급구조를 이렇게 돈도 주고, 어, 우리 방역 패스 제도도 우리 검토한다 그러고, 우리가 영세사업자들의 우리 장사하신 분들도 시간도 앞으로 늘려준다 그럽니다. 참, 참 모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K방, 성공한 K방역 속에 살아온 우리들은 뭐, 무엇는지, 그리고 어, 우리 교회를 나가는 분들은 교회도 나가지 못하고, 어, 또 마치 교회 나가면 우리 그, 우리가 감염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처럼 해온 것이 지금까지 사실이었고, 또 우리 국민들이 마스크를 쓰라면 쓰고 마스크가 해답이다 뭐 하면서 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말 잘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국민들 모양 우리 국가와 지방정부의 말을 잘 듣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제 와서 어, 그 많은 돈을 추경으로 급히 어, 풀겠다는 그것은 막걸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막걸리 마시십시오. 그러나 취해서 똑바르게 선택하는 일에 어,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취하지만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서 어, 우리의 삶이 앞으로 나아지도록, 대한민국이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후소들이 영원토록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어, 우리의 빚은 지금의 그 막대한 어, 국채나 이 빚은 어, 우리 후세, 우리 아들, 딸들, 우리 손자, 손녀가 갚아야 할 어, 빚입니다. 여러분, 내 막걸리가 어, 기분이 좋았지만 우리 후세들에게 피가 되어 돌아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 내용을 보시고 좋아요 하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저의 구독자가 되어서 구독 눌러주셔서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